우리 아이는 시키지 않으면 안 해요. 얘는 처음부터 다 싫대요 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이 저는 고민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관찰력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기억하는 게 엄마가 성적표를 보지 않았다고 해요. 이 중심을 잡을 수 있어야 넘어지지 않고 다른 것들을 다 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열한 살 전에 부모가 꼭 길러줘야 하는 능력이. 안녕하세요. 데일리어썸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이십오 년차 일하는 엄마 양소영 변호사입니다. 이 시기가 인지 발달하는 시기, 뇌가 발달하는 시기여서 요새는 뇌와 관련해서 아마 어머님들 많이 아실 거예요. 자리 잡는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책에는 대나무 이야기 썼는데요. 대나무가 자라는 과정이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 바닥에서 이렇게 씨를 뿌린 이후에 아무것도 자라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그렇게 해서 몇 년을 지내다가 그 다음에 쑥쑥쑥 자라기 시작해서 어느 순간 숲을 이룬다라는 내용이 굉장히 와 닿았는데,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이 바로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왜 걸음마 애들 배울 때도 그렇잖아요. 처음부터 애들이 뛰어다니진 않거든요. 아마 포유류 중에서 인간이 제일 발달이 느리다고 해요. 근데 우리 아이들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성장을 하는데 이 시기를 부모가 잘 기다려주고 지켜주는 것이 중요해서 십일 세 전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본인이 혼자 하기보다는 옆에서 이제 잡아줘야죠. 공부하는 습관도 그렇고, 이제 교과 과정을 보면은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올라가면서 과정들이 조금 어려워지거든요. 개념들도 좀 어려워지고, 그래서 이때 이제 공부하기 싫어하거나 이런 애들이 좀 나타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큰애 키우면서 읽었던 책이 초등학교 사 학년 전에 학습 습관이 <laughs> 만들어진다, 이런 책을 많이 읽었어요. 그게 이제 열한 살 기준으로인데요. 본격적으로 학습이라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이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전에 습관을 좀 잡아줘야 된다라고 해서 저도 좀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을 기준으로 많이 했는데, 실제로 이제 우리 아이들 커가는 걸 보니까 그 이후로 행동도 조금 변하고 벌써 열한 살이 지나면 사춘기 아이들처럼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엄마 생각에 대해서 무언가 자기 생각이 다르면 반대하기도 하고 본인 친구들 그 그룹을 만들기 시작하고 이런 시기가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시기, 이런 것들을 부모가 조금 존중해야 되는 시기, 이렇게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는 아이들이 어떻게 학습을 하는지 숙제를 어떻게 하는지를 좀 많이 눈여겨보면서 그런 행동들을 옆에서 좀 많이 지켜봤고요. 그다음에 학교에서도 부모님들 참여하는 애들, 어렸을 때는 제가 학교 운영위원회 활동도 하면서 학교 생활 어떻게 하는지 좀 많이 지켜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막내가 초등학교 삼 학년 될 때까지는 애들 학습과 관련해서 학교 활동과 관련해서 좀 곁에서 많이 지켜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초등학교 사 학년이 지나면서부터는 독립을 하고 저도 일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이런 시기로 보냈는데, 그래서 후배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요.
육아와 일의 비중을 어떻게 뒀냐 하는데, 애들이 어렸을 때는 일의 비중보다는 육아의 비중을 좀 더 두고, 그 시기가 지나면서부터는 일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이렇게 좀 조율을 했습니다. 아이들에 대해서 아예 관심을 안 가지는 건 아니었지만 이제 학습을 하거나 뭐 학원을 선택하거나 친구들과 관계에 있거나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스스로 좀 선택해서 가도록 주도권을 좀 넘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기억하는 게 엄마가 성적표를 보지 않았다고 해요. 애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다음에 학원에서 숙제를 해가는지, 레벨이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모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막 여기에 대해서 재촉을 하게 되면 아이가 스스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이제 시작하는 시기를 그 시점으로 좀 잡았습니다. 엄마가 이제 관여를 하다가 관여를 안 하면 엄마가 나를 방임하는 거 아닌가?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 생각에 큰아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엄마 나 학원 갔다 왔어? 나 이제 뭐 할 거야? 숙제 끝냈어? 이런 것들을 저한테 계속 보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엄마는 너를 믿고 네가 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굳이 그렇게 엄마한테 안 알려줘도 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계속해서 저한테 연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엄마하고 연결된 것을 원하는구나 라는 메시지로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졌지만 그래도 제가 먼저 이래라 저래라 라고 계획을 정해주거나 시간표를 정해주거나 하는 것들은 좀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전에는 아이들이 어리니까 시간표 만들고 계획표 만드는 거 이런 거 잘 못해요. 그래서 오늘 할 일? 저희는 이제 주로 to-do list처럼 이렇게 할 일을 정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할 일은 뭔지 이런 거를 이제 제가 미리 체크를 해주고 알림장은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했다면 그 이유는 아이들이 직접 그 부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 큰아이가 자기 계획표를 만들기 시작한 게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중학교를 어디로 진학할 것인가, 고등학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루는 동생들을 쫙 불러놓고 설명회를 했다고 해요. 그때도 이제 컴퓨터가 있었으니까 홈페이지 들어가서 자기가 갈 학교를 막 보여주면서 야, 멋있지? 이렇게 자기 플랜을 짰다고 해요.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게 제가 조금 가만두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진학하는 학교를 골랐을 때 그 학교에 대해서 저도 찾아보고 공부하고 어, 너무 좋은 학교다, 네가 가면 좋겠다 이렇게 반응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관여를 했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오케스트라를 하는데 악장, 부악장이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때 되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도전을 해볼 생각을 안 했을 때 어, 그런 거 한번 도전해보면 너에게도 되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조언하는 형태로 좀 변하고, 제가 감독을 하거나 관여를 하거나 주도적으로 하거나 하는 행동들은 그 이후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요새 이제 직장에서는 일가정 양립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아이들이 열한 살 전까지는 부모가 아이들과의 시간을 정말 저는 많이 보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녁 시간, 주말, 그리고 아이들이 방학할 때 아이들과 그 시간을 여행으로 채우거나 같이 경험을 한다거나 책을 같이 읽는다거나 저는 운동 같이 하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활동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그 시기는 정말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고 그때 추억을 가지고 저도 지금도 살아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이들에게 많은 정서적인 부분을 좀 채워줘야 되고, 엄마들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우리 아이가 어떤데 뭐 소질이 있는지를 발견해줘서 영재성을 발견해줘야 된다. 뭐 얼마 전에 재밌는 영상도 <laughs> 뜨고 그랬는데, 그 영재성을 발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걸 해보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정서적인 부분이 발달되고 채워지도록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남편에게 가장 고마운 것 중에 하나가, 저희 남편은 늘 주말에 가족과 같이 해줬어요. 그래서 사실은 대단한 걸 하지 않아도 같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뭐 서점을 가기도 하고 집에서 같이 티비를 보기도 하고 뭐 역사 드라마 같이 보면서, 아빠가 역사를 좋아해서 뭐 역사 드라마 하면은 관련한 비하인드 스토리 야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아빠가 얘기해주면 애들이 또 좋아서 그거 관련한 학습마다도 찾아보기도 하고, 삼국지 같은 거 조선왕조실록, 뭐 그리스 로마신화 같이 읽으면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낸 게 참 좋았던 것 같고요. 방학 때 여행 가서, 여행 가기 전에는 또 가기 전에 여러 가지 거 찾아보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얘기 나눈 것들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열한 살 전에 부모가 꼭 키워줘야 되는 걸로 만족 지연 능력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자기 조절 능력이라고 하죠. 저희 둘째 세 살 때 머시멜로우 실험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우리 둘째한테 실제로 실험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애가 너무 단 거를 정말 좋아했거든요. 근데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초콜릿을 안 먹고 기다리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열한 살 전에 부모가 꼭 길러줘야 하는 능력이 만족 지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도 기다릴 수 있는 거. 사실 공부도 만족 지연 능력이거든요. 내가 공부를 하면 바로 성적이 나오지 않아요. 내가 연산을 지금 한다고 대단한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시간을 기다리고 쌓아서 나중에 그 힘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공부하는 시간 하기 싫은 공부를 해서 지금 당장은 정말 싫지만 이게 시간이 쌓여서 내가 다른 것을 해낼 수 있기 때문에 공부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공부 근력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필라테스 엄마들 다 해보셨겠지만 코어 근육을 키워야 되거든요. 이 중심을 잡을 수 있어야 넘어지지 않고 다른 것들을 다 해낼 수가 있어요. 이 코어 근육이 만족 지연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머시멜로 실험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것을 참았을 때 좋은 보상이 오는 것에 대해서 경험이 없는 아이들은 먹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평가하면 안 된다. 여기에 대한 부정적인 거 전 충분히 수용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부모가 신뢰를 먼저 쌓아줘야 돼요. 왜 그런 엄마들이 있어요. 이걸 하면 내가 다음에 뭘 해줄게 그래놓고 약속 안 지키는 엄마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일단 이 약속은 부모가 먼저 지켜야 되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들이 지금은 힘들지만 하기 싫은 것들을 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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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경험이 쌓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야 나중에 큰 어려움이 닥쳐도 해낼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이 저는 정말 필요해서 열한 살 전에 부모가 꼭 아이들에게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저희는 뭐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것도 그렇게 이용을 했어요. 아이들이 정말 원하는 게 있으면 기다려야 돼요. 크리스마스 때까지. 아니면 생일 때까지. 그걸 좀 당기려면 다른 행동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청소를 한다던가 집안 정리를 하다가 하면은 점수가 좀 쌓여서 그 날짜를 좀 당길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아이들 만족 지연 능력을 훈련을 시켰는데요. 저도 뭐 아이들이 처음에는 막 뭐 장난감 가게 가서 바닥에 눕기도 <laughs> 하고 울기도 하고 그런 걸 했는데, 이때 부모가 단호하게 안 되는 것은 안 된다. 그리고 대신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고 무언가가 채워지면 가질 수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 그런 능력을 좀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율성을 키우려면 사실은 본인들이 이게 이제 하고 싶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게 하는 게 언제냐면, 이에 대해서 부모가 과잉으로 간섭을 하거나 과잉으로 기대를 갖거나 너무 내가 힘에 부치는 목표가 생기거나 이랬을 때 아이들이 하기 싫어져요. 근데 그 능력이 애들마다 좀 다르거든요. 저도 애를 셋을 키워봤지만 큰애 같은 경우에는 좀 성실한 편이어서 그거를 매일 하루하루 하는 것에 좀 익숙한 편인데, 저희 둘째는 조금 발랄한 편이어서 몰아서 하는 걸 <laughs> 좋아해요. 그리고 막내는 좋아하는 것은 밤을 새서라도 하는데 하기 싫은 건 또 죽어도 못해요. 그래서 아이마다 이 자율성이나 학습 여러 가지 동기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각자 좀 맞는 방법, 그 다음에 적당한 정도 양, 난이도 이런 것들을 부모가 좀 조율을 해 주셔야 돼서 사실 관심을 좀 많이 가지시고 관찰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는 시키지 않으면 안 해요. 우리 아이는 안 하려고 해요. 얘는 처음부터 다 싫대요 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이 저는 고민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관찰력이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아이도 저는 공부가 처음부터 하기 싫고 부모님이 좋아하는 걸 하기 싫고 하는 아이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이 마음엔 다 잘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그것을 잘하는 방법을 모르거나 그 다음에 내가 잘해서 하기에는 너무 버겁거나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문제점을 좀 찾아봐 주시면 아이들은 얼마든지 자율적으로 재미있게 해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이들 여행 다니는 거, 경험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빚을 내서 해도 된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서, 사실 아이들 초등학교 때 해외여행이나 이런 거 넉넉하진 않았지만, 그리고 저희가 다섯 명이니까요, 이코노미만 끊어도 여행비 자체가 많이 들어요, 경비가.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됐는데, 그래도 그때 빚을 내서라도 여행을 했던 거, 이 부분은 지금도 후회하지 않고요. 그다음에 악기를 가르치거나 운동을 가르치거나 했던데 돈을 썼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제 도서관보다는 서점 가서 책 사주는 걸 좀 좋아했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이 읽고 버릴 책이기도 하고, 초등학교 때 책은 중고책을 사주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새 책을 좀 사주고 그 책을 다를 때까지 읽는 거, 그다음에 좋아하는 책을 계속해서 보는 거, 이 부분을 조금 장려를 많이 했어요. 지금도 제가 좋아하는 책은 계속 읽는데, 그 책을 읽으면 또 한 번 읽을 때와 두 번 읽을 때 느끼는 게 다르고, 그다음에 그 책을 읽을 때 제가 느끼는 그 전의 추억으로 돌아가는 시간, 뭐 이런 경험들이 있어서 저는 책을 사는 데에는 돈을 아끼지 않았다. 나중에 한꺼번에 뭐 버리기도 하고 여러 번 하기도 하고, 책뿐만 아니라 비디오, 애들 뭐 여러 가지 학습 비디오도 많이 있고 영화 디비디, 그걸 다 사서 구입해서 여러 번 보는 것에 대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표현을 좀 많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많이 안아주고 잘 때도 좀 같이 잠이 들고 그 시간들을 이렇게 밀도 있게 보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언제든지 도와달라고 하면은 늘 뛰어오는 엄마, 그다음에 평소에는 간섭하지 않지만 도와달라고 하면은 늘 방법을 찾아오는 엄마, 그렇게 생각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무언가 도움이 필요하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했을 때는 발벗고 나서서 같이 고민하는 엄마, 그런 엄마의 모습을 좀 보이려고 노력을 했고, 사실 이제 저도 엄마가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고시 공부도 하고 <laughs> 변호사가 됐는데 어느 날 엄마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이 참 많이 됐던 게 어디까지 일과 엄마의 자리를 구분해야 되나, 어떤 게 더 우선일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사실은 좋은 엄마가 되는 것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들이 크니까 결국에는 내가 좋은 변호사가 되어야 좋은 엄마가 되겠더라고요. 아이들이 세상을 보는 게 엄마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보잖아요. 엄마가 좋은 변호사로서 열심히 사는 모습이 아이들에게는 좋은 엄마로 남을 수 있겠다 확신이 조금 들어서 일하는 엄마로서 모습을, 그 시간을 좀 채워주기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하는 변호사, 최선을 다하는 일하는 엄마의 모습을 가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그 시간은 정말 이제 뭐 누구나 자주 오죠. 많이 오죠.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솔직해지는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사과하기 참 힘들거든요. 생각보다. 이기고 싶어요. 내가 옳았다는 거를 애한테 막 인정받고 싶고 그런 마음이 막 스물스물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제가 실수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제가 물론 아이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도 있지만, 근데 제가 사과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아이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전달을 하고 이런 어, 시간을 꼭 가졌습니다. 그러면 아이도 엄마가 미안한 부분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본인도 저한테 잘못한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 해결책을 찾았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사춘기도 좀 지나가더라고요. 그렇게 문제를 저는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좌절하고 있는지, 어떤 부분이 힘든지 원인을 좀 찾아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아이들이 슬럼프를 겪을 때 제일 힘든 거는 본인이거든요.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착각하는 게 내가 너무 불안하니까 애를 자꾸 재촉하게 돼요. 그리고 빨리 슬럼프를 벗어나라고 하고. 근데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호수에 돌을 던지면 그 돌이 가라앉잖아요. 그 가라앉았다가 다시 부력으로 떠오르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슬럼프를 겪고 있을 때 너무 빨리 아이를 꺼내려고 하지 말고 좀 기다려줘야 된다. 그리고 아이가 무언가 본인이 생각하는 해결책을 얘기를 했을 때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저희 이제 큰애 특목고 떨어졌던 얘기를 쓰니까 저희 큰애가 너무 싫어해요. <laughs> 자기한테는 아픈 경험인데 엄마가 자꾸 써먹는다고. 근데 그때 제 기억을 되살려 보면 아이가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겠다고 했을 때 저는 사실 되게 반가웠어요, 실제로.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돼도 저희 아이는 성실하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 방법에서 해결책을 찾으러 나섰거든요. 성공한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롤모델을 좀 찾아보려고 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려면 어떤 걸 하면 좋은지, 어떤 능력을 좀 갖추면 좋은지 빨리 이렇게 알아보려고 하고 했거든요. 부모가 듣기에 조금 엉뚱한 방향의 해결책을 제시하더라도 일단은 부모가 거기에 같이 동의를 해주고 열심히 귀를 기울이면 아이가 나중에 돌아옵니다. 아, 그 길이 아니구나. 공부를 하는 게 낫겠구나. 길을 이렇게 조절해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아이랑 좀 마음을 열고 내 불안을 내려놓고 대하면 좋겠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책에서 부모의 역할은 단단한 어항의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도 소개를 했는데요. 아이들에게는 부모가 세상이거든요. 우주예요. 그런데 그 우주가 단단하지 않고 흔들리면 아이들이 제대로 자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들이 조금 헤매더라도 부모님은 단단하게 버티고 있어 주어야 저는 잘 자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책 제목을 오늘도 불안한 엄마들에게라고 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제가 전문가가 아닌 이상에 얼마나 대단한 얘기를 했겠습니까? 저의 그냥 경험담이겠죠. 그런데 제 책을 보셨을 때, 아, 내가 내 마음 안에 있는 불안을 조금 내려놓아야 우리 아이가 잘 자랄 수 있겠구나를 이렇게 되새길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책장에 꼽아놓고 힘들 때마다 한 번씩 쳐다보고 내 불안을 좀 내려놓아야지, 내가 지금 아이를 조금 기다려줘야지 라고 되새길 수 있는 책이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